어, 근데 과연 이제 그 그리펜이나 에프 십육과 같은 그런 경쟁 기종을 꺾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케이에프 이십일이. 음, 그러나 꽤, 꽤 매력을 느끼는데 이 매력을 느낀 이유를 저는 한 네 가지 정도의 확장성 때문이라고 보고, 이 확장성은 결국에 가서는 거의 뭐 사실상의 군사동맹적 성격이다. 파병을 안 할 뿐이지 서로. 어, 그렇게 봅니다. 예, 그래서 이 첫째 기체 확장성이죠. 기체가 전자전기로도 확장될 수 있고 스텔스기로도 확장될 수 있죠. 그러니까 확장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큰 그 병풍이죠, 사실은. 어, 그 다음에 이제 저는 바라기를 장거리 항속도 확장될 수 있다라고 저는 바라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에프케이에프 이십일 그 뱃속에 그 한 육 점 사 입방메타의 빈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큰 엔지니어링이라 그러더라고요. 쉬운 일 아니래요. 그 안에 그 내부 연료 탱크를 추가해서 더 집어넣게 되면 많이 잘 집어넣으면 한 오천 킬로미터 항속 나오고요. 적당히만 집어넣어도 사천오백 킬로미터 항속 나옵니다. 그거. 그러면 이 필리핀과 같이 섬과 바다로 이루어진 넓은 공간을 커버해야 되는 나라에서는 무지하게 유리할 수 있어요. 필리핀, 그 다음에 영토가 큰, 어, 그다, 어, 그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데서는 굉장히 유리해지죠. 엄청 유리해지죠. 그래서 아마 그것도 우리가 좀 파생을 좀 고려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요망사항이에요. 아직 거론되는 건 못 봤고요. 두 번째는 이제 무장 확장성이죠. 최첨단 공대공 미사일, 아, 이거 잘못 썼어요. 최첨단 공중발사 미사일 풀세트입니다. 그러니까 공대공, 공대지, 공대함, 어, 그 다음에 레이더 부수는 공대방, 그리고 그걸 일반적 용도로 쓰는 공중발사 초음속 미사일. 그렇게 하면 이제, 어, 그 카테고리만 해도 공, 대공, 대함, 대지, 대방, 일반 초음속 해서 카테고리만 해도 다섯 개잖아요. 이게. 근데 아시다시피 이 카테고리 안에 또 한두 종류씩 있을 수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한 일곱, 여덟 종 되죠. 대공 같으면 두 종류 있으니까 여섯, 일곱 종 되는 거예요. 최소한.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우리도 미국의 제즈미알 못 사잖아. 우크라가 독일에 타우루스 팔아달라고 그렇게 울부짖고 있는데 안 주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최첨단 공중발사 미사일들의 전략성이 굉장히 강해요. 그런데 케이에프 이십일을 사면 이게 풀세트로 뒤에 붙어 있어.
그러니까 지금 달라 그러면 한국이 안 줄 텐데 중국과 긴장이 높아져가. 그럼 미국이 오케이 보내고 한국도 오케이 하면 그게 와. 뭐, 뭐 한국만 하면 다 오는데 한국도 부담지기가 골 아프니까 미국 쪽 사인이랑 이런 거랑 다 맞춰야죠. 그 완전히 그 지역의 군사지정학 구조를 그 판을 막 뒤흔드는 그 disruptive weapon, 그러니까 판을 뒤흔드는 성격의 무기인데 그걸 disruptive weapon이라 그래요. disrupt라는 게 판을 막 흔드는 걸 disrupt라 그러잖아요. 그것의 형용사형 disruptive, 그리고 무기 웨폰. 그래서 이 확장성을 확장성이 굉장히 큰 매력이죠. 사는 입장에서 보면. 그다음 유무인 합동 확장성이죠. 물론 이제 어, 폭장량이 큰 무인 전투기, 폭장량이 큰 무, 무인기 이런 것들은 우리가 엠티씨알 때문에 못 팔아요. 그러나 어, 미끼가 되는 거, 어, 우리는 우리 용어로는 에이에이피라고 부르고 미국 용어로는 엠에이엘디라고 부르는 거, 뭐 그런 거라든지 정찰을 같이 다니는 거라든지 폭장량이 한 이삼백 킬로미터, 삼사백 킬로미터 정도로 제한된 거라든지 이런 거는 우리가 팔아줄 수가 있다고 같이. 그 확장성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프레임워크 확장성이죠. 그리펜 살 때 그리펜이 앞으로 어 그러니까 감시, 정찰, 정보, 타겟팅, 초연결 시스템을 이런 식으로 아마 가게 될 건데 그거랑 연결해서 다 중요한 역할을 하게끔 저희가 그 프레임워크를 같이 고민하겠습니다. 스웨덴이 그럴 수가 없죠. 왜냐하면 스웨덴이 그런 시스템을 안 꾸미고 있고 그거에 관한 고민이 안 돼 있으니까. 그냥 초연결 네트워크가 있다면 우리 연결을 할 수 있어요. 뭐 이 정도는 할 수 있지만 그 초연결 네트워크를 같이 고민하면서 하시죠. 이 그걸 같이 구성하는 것까지 이렇게는 얘기를 못 하죠. 거기다 심지어는 아니 우리가 저기 위성이 우리가 북쪽에서 남쪽으로 이렇게 궤도가 북극에서 남극향으로 그거 비슷하게 걸고 들어가는 그런 위성들인데 그 가다 보면 그 필리핀 보여요. 필리핀 근처 남, 남중국해. 그럼 우리랑 별도 계약하면 그 우리의 감시 정보 정찰 필리핀과 우리가 또 공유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도 가능할 거고. 그래서 이 프레임워크를 우리는 제공할 수 있는 거예요. 공군력 전체 혹은 공군을 넘어선 공군이 주도하는 그 전 영역, 다영역 프레임워크를 우리가 같이 얘기가 가능한 그런 거죠. 그래서 이런 그 셀링 포인트를 잘 잡으면 아마 뭐 말이 좀 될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주 비관하지는 않습니다. 뭐 백 퍼센트 확신하지는 않지만 어 그러고 그걸 이제 잘 잘 잘 보니까 이 그 이 중국 그 평론가 애들이 아주 그 길길이 날뛰어요. 그냥 필리핀에 케이에프 이십일 들어간다 그러니까 아주 팔짝팔짝 뜁니다. 제가 국내 유튜버 중에 이걸 소개한 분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좀 했습니다. 이 논평의 제목은 뭐냐면 스프래틀리 군도에 제이이십을 배치해야 한다. 필리핀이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을 사려고 한다. 교훈을 가르쳐 주어야 한다. 뭐 이런 거예요. 음, 저의 상상은 여기서 이제 나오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뱃속에 그 비어있는 육 점 사 평 입방메타의 여유 공간을 사용을 해서 최소한 항속거리 한 사천오백 킬로미터 나가는 내부 연료만 가지고 그런 그 버전이 하나 나왔으면 필리핀 같은 데는 정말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게 엄청난 또 수정 작업이래요. 그래서 과연 그거 뭐 할지 안 할지 모르겠고 저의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저는 사실 야 그런 거 있으면 좀 우리, 우리가 러시아도 좀 이렇게 좀 뭐라고 한번 한마디 할 수 있거든. 야 너 그러면 우리 캄차카 가서 때려버려 임마. 사천오백 킬로미터면 캄차카 왔다 갔다 패요. 내부 연료 사천오백이면 보조 연료 탱크 좀 들고 가면. 그래도 캄차카에 그 기지 많거든. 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좀 그 좀 길지만 이 그 상당히 그 한 칠, 팔십 퍼센트, 이 기사의 한 칠, 팔십 퍼센트를 제가 번역한 것 같아요. 한번 차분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진 경제와 나약한 군대를 가진 필리핀이 뒤늦게 첨단 공군력을 갖추어 중국과 경쟁하려 하고 있다. 미국의 군사 잡지 플라이트 인터내셔널에 따르면 케이에프 이십일이 필리핀 공군의 입찰에 참여한다. 필리핀의 multirole 전투기 프로젝트는 꽤 오래전부터 추진되어 왔다. 이제까지는 스웨덴 자스 삼십구, 그리펜과 에프 십육이 검토되어 왔다. 필리핀은 중국에 대한 고강도 대결, High Intensity Confrontation 상황에 대한 준비를 진행하고 있다. 한편 한국은 남중국해에서 중국을 겨냥한 걸림돌을 놓고 있는 중이다. 이는 방정맞을 뿐 아니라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 짓이다. 그러니까 이 필리핀과 같은 나라에 한국 무기를 파는 것에 대해서 중국이 굉장히 뒷골 땡겨 하는 거예요. 한국은 남중국해에서 중국을 겨냥한 걸림돌을 놓고 있는 중이다. 이는 방정맞을 뿐 아니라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 짓이다. 네, 계속 읽어드리겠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제원은 최고속도 마하 일 점 팔삼, 길이 십육 점 구 미터, 폭 십일 점 이 미터, 최대 이륙 중량 이십육 점, 이십오 점 육 톤, 최대 항속 이천구백 킬로미터이다. 지이의 에프 사일사 엔진 두 발을 장착하고 있다. 에이사 레이더, 적외선 탐색을 갖추고 있다. 또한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 벌떡 투명창 디스플레이, 헤드기어 디스플레이 이런 것을 갖추고 있다. 여기서 이제 벌떡 투명창이 바로 지금 여기 그 화면 안에 앞에 보면 이 앞에 뭐 이렇게 투명한데 뭐 이렇게 마킹돼 있잖아요. 지금 이게 그 조종사 바로 앞에 놓여 있는 요만한 벌떡 투명창, 이걸 제가 번역한 거예요. Head-up. Head-up이라는 게 벌떡 섰다란 얘기거든. 헤드업 디스플레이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헤드를 뜻하는 게 아니라 동사 head예요. 혹은 벌떡 쓴 대가리를 쳐들은, 그러니까 벌떡 투명창. 그 다음에 head mount display는 이제 여기 그 조종사가 쓰는 헬멧의 바이저에 뜨는 거죠. 앞에.
예. 아, 참 용어도 만들어가면서. 예. 미티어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아이리스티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로 무장되어 있다. 지난 유월 이십사일 한국은 양산을 시작했으며 이천삼십이 년까지 블록 투 백이십 대를 갖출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저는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 집어넣기 시작하는 블락 원이 나중에 블락 투로 그건 업그레이드 된다고 봐요. 그럼 지대공 공대공 능력이 없다는 건 반쪽밖에 안 되니까 블락 원은 결국 존재하지 않는 모델이죠. 그냥 징검다리 모델일 뿐이죠. 갭 필러이죠. 그야말로 gap filler죠. 블락 원이라보다 케이에프 이십일 gap filler입니다. 그래서 블락 투가 진짜 블락 원이죠. 예. 어쨌거나, 예. 그러니까 이천삼십이 년 블락 투 납품이 완료됐을 때는 먼저 납품돼 있던 gap filler 블락 원은 블락 투로 업그레이드 돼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번역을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첫 양산 로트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인도되기 시작한다. 어, 아직 필리핀 공군은 언제 multirole 전투기를 인도받고자 하는지 구체적 계획이 없다. 아직 구체적 계획 없다는 소리예요. 오 년이 될지 팔 년이 될지 모른다. 따라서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을 공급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충분하다. 요 가로속은 제가 그 행간을 맞춰서 넣은 거예요. 예, 쓰여 있긴 가로 방만 쓰여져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 우린 지금 이천이십칠 년이면은, 어, 이천이십칠 년이면 블락 원을 다 내기 시작을 하고 이천이십팔 년이면 블락 투로 가기 시작하잖아. 그러면 만약에 필리핀이, 어, 이천이십오 년에 계약을 해서 이천이십팔 년부터 납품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블락 투로 바로 납품이 가능하고 이천이십칠 년부터 납품해 주세요. 그럼 gap filler로 블락 원 먼저 집어넣고 그 다음, 어, 저기 이, 이 차 로트는 블락 투 집어넣고 블락 원은 블락 투로 올려주고 그런 것이 지금 아마 카이가 제안하고 있는 내용일 겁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결국 스텔스 전투기로 봐야 한다. 에프 십육이나 자스 삼십구, 그리펜과는 세대가 다른 전투기이다. 훨씬 우월한 테크놀로지가 사용됐다. 문제가 있다면 한국의 기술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필리핀이 돈이 부족할 수 있다는 점이다. 필리핀이 선택하기만 하면 한국이 할인해 주는 수가 있다. 필리핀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갖추면 에프 십육이나 자스 삼십구 그리펜을 병행해서 갖추든 말든 남중국해 중국 전력에 대해 심각한 영향이 있다. 중대한 군사 위협이 될 수 있다. 게다가 케이에프 이십일은 물론 그리펜이나 에프 십육 역시 루손에서 이륙하면 스프래틀리 군도에서 작전할 수 있다. 그중 케이에프 이십일은 작전 반경이 천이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만큼 더 살벌하다. 필리핀은 언제든지 남중국해 깊숙하게 케이에프 이십일을 전개해서 중국의 섬과 대륙붕을 위협할 수 있게 된다. 그러나 필리핀은 multirole 전투기를 엄청 많이 사들일 힘이 없다. 이천이십사 년 필리핀 국방비는 오십억 달러에 지나지 않는다. 공군 전체 예산이 십억 달러에 지나지 않는다. 그러나 필리핀이 고성능 전투기를 구매하고자 한다는 것, 이를 사용해서 중국에 대항하려 한다는 것에 주목해야 한다. 중국은 스프래틀리 군도에 제이십을 배치해서 필리핀에게 진정한 오 세대 전투기가 무엇인지 교훈을 내려주어야 한다. 그러니까 케이에프 이십을 굉장히 많이 의식하는 거예요, 중국이. 여기 보면 그냥, 그냥 꼴 보기 싫어. 그냥 적개심이 막 그냥 묻어나요, 묻어나. 예. 어, 그러면 이제 이런 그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평화와 번영을 유지할 거냐? 예, 무조건 판돈을 올려야 됩니다. 아주 인정사정 없이 키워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서태평양 한반도에서 중국이 도발하면 반드시 세계대전으로 번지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반드시 세계대전이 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 형세를. 그래야 평화가 지켜집니다. 클라우제비츠가 말했습니다. 전쟁은 전략적 정책 목표를 관철시키기 위한 수단이다. 그러면 중국의 이 대 전략적 정책 목표는 뭐냐? 첫째가 남중국해를 장악하는 겁니다. South China Sea를 장악하면 한국, 대만, 일본의 목줄을 조릅니다. 또 필리핀의 목줄을 조릅니다. 그 다음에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베트남을 굴복시킵니다. 큰 거죠. 네, 큰 겁니다. 그래서 남중국해를 장악한다. 두 번째는 뭐냐면 타이완을 점령해서 어, 태평양 진출을 튼다. 무, 문호를, 어, 물꼬를 튼다. 그러면 그 한국, 한국은 거의 뭐 이제 저 지정학적으로 골로 가는 거고, 일본도 멍, 멍들어서 멍들어, 멍들어 버리는 거고요. 미국의 방어선이 어떻게 되냐면 일본에 억지로 걸쳐갖고 괌으로 내려오는 방어선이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미국을 그런 식으로 막 미, 저기 뭐야 동쪽으로 밀어버리겠다. 이것이 이제 중국의 전략 목표죠. 이런 중국의 전략 목표 안에는 한반도 장악은 부수적인 거지 그거 자체가 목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국인을 멸종시킬 거냐 말 거냐, 시진핑 아재의 계산에서 한반도를 파괴할 거냐 말 거냐는 전술적 옵션이에요. 시진핑 아재의 머리에서는. 그러니까 우리는 야, 그 전술적 레시피 아니야. 너희 한반도 건드리고 서태평양 건드리면 그냥 너희 그냥 골로 가는 거야. 세계대전이야. 우리가 못 참아. 세계대전 가던 말던 그거 네가 알아서 하고 우리는 못 참아. 이러고 나가야 되는 거야. 이럴 땐. 즉 한국, 대만, 남중국해를 건드리면 미국 발작 버튼이 눌러지고 세계대전으로 간다. 우리가 그렇게 미국 발작 버튼이 눌러지도록 우리가 회로를 놓겠다. 그러니까 역설이죠. 일종의 역설인데 한반도 서태평양에서 세계대전이 촉발되도록 만드는 것, 촉발될 것을 각오하는 것, 촉발되도록 준비하는 것, 그것이 평화를 지키는 레시피입니다.
예, 참 살벌한 역설이죠. 그것이 중국 억제 수단입니다. 세계대전이 되도록 그 회로를 만들고 세계대전이 반드시 그렇게 촉발되도록 준비하고 세계대전이 반드시 촉발되도록 우리가 그 전체 프레임워크를 만드는 것. 예, 그것이 평화를 지키는 레시피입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